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오늘 재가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25강 직원 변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요새 온라인 강의를 열심히 하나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평가 준비하고 그것까지 만들다 보니까 너무 정신이 없긴 한데, 그래도 우리 앞으로를 생각한다면 뭔가 체계적인 온라인 강의 하나는 좀 더 우리 유튜버만으로는 약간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제가 이 말하는 것도 좀 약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를 좀 만들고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25강 직원 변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변경은 말 그대로 우리 예전에 업무인계 인수서가 확대돼 가지고 변형된 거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 면담 항목 3개의 평가 기준이 있고 하나의 서류를 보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 누구나 쉽게 점수 획득이 가능하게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나 매뉴얼 기본 지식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점수는 4점이 배정되어 있으세요. 점수가 4점이 배정됐다는 얘기는 그만큼 난이도가 있다. 그리고 또 공단에서 되게 중요하게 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세요. 자, 평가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개의 기준은 면담으로 진행을 하고요. 한 개의 항목만 서류 항목을 진행을 합니다. 이 서류 확인을 하는데 이 평가 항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23년 1월 1일에 신설 항목입니다. 따라서 지표 적용 기간은 21년도가 아니라 23년 1월부터 평가일까지 우리가 준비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마 자세한 기준 때 아마 상세하게 말씀을 제가 드릴 건데 난이도는 상 정도 됩니다. 점수가 있고 또 어떤 업무 인계인수에 대해서 변형된 우리 수급자 상담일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는 상 정도 보시면 되세요. 상이지만 어렵진 않으세요. 자, 그러면 평가 기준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평가 기준은 뭐냐면 인계인수대에서 이제 면담을 진행하는 겁니다. 근로자 면담 항목이기 때문에 근로자한테 가서 우리 요양보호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요양보호사님, 업무 인계인수에 대해서 설명을 잘 들으셨습니까? 인계인수에 대해서 어떤 설명을 들으셨습니까? 아, 예, 저는 어르신에 대한 건강상태나 어르신 가정, 또 어르신 환경, 또 이런 거에 대해서 기타 설명을 좀 듣고 제가 업무를 인수인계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대답을 우리가 암기문으로 만들어서 근로자에게 안내해야 된다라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따라서 평가 기준 1번은 우리 근로자에게 질문하는 면담 항목이라 봐주시면 되세요. 어렵진 않으시죠? 자, 두 번째 기준은 우리 수급자 면담 항목이세요. 우리 어르신에게도 물어보는 겁니다. 급여 제공 전에 직원 소개를 확인을 한 건지. 자, 이 얘기가 뭐냐면 어르신에게 서비스가 이루어지기 전에, 자, 보세요. 서비스가 이루어지기 전에 새로운 요양보호사님을 안내를 했냐 이거예요. 그거를 수급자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르신의 면담은 앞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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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선 언제나 말씀을 드려요. 기분 좋게 <laughs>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항목에서 주의할 거는 뭐냐면 평가관이 그럼 이 설명을 누가 했냐를 물어봐요.
요양보호사님이 했습니까? 복지사가 했습니까? 누가 했나요? 반드시 센터장 또는 관리자가 한 걸로 하셔야 돼요. 따라서 반드시 급여 제공 전에 그만둘 요양보호사님, 새로 일할 요양보호사님, 관리자, 센터장 3명이서 가가지고 어르신이나 보호자에게 안내를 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르신 이제 다음 달부터는 내일부터는 요 분은 그만두고 이분이 새로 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러이럽니다라는 건 설명을 드려야 되는 건데 이거를 누가 해야 된다고요? 반드시 요양사끼리 가서 하는 게 아니에요. 센터장, 관리자가 가서 진행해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도 요양보호사님께 안내를 하셔야 돼요. 괜히 요양보호사님, 아 제가 이렇게 요양보호사끼리 와가지고 둘이 했어야 하시면 그냥 감점 맞으니까 반드시 근로센터장이 가가지고 설명한 걸로 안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세 번째 평가 기준 보겠습니다. 세 번째 평가 기준은 자, 수급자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동일 수준의 급여를 제공받고 있습니까? 이게 요양보호사가 바뀌었는데 전 요양보호사 서비스 내용이 좀 떨어졌냐, 그대로냐, 높아졌냐를 묻고 있는 거예요. 떨어지지만 않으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면담 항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급자 면담 항목 준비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자, 이해되셨죠? 자, 네 번째 평가 기준입니다. 자, 이 항목은 서류 항목이세요. 우리가 1, 2, 3번은 현장평가 면담 항목이지만 이 네 번째는 서류 항목입니다. 따라서 수급자가 14일 이내에 상담을 진행해야 돼요. 수급자에게. 그러니까 요양보호사가 바뀌고 14일 이내에 우리 어르신이나 또는 보호자에게 상담을 진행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서류 확인을 확인하게 되고요. 이 서류 상담일지라고 합니다. 상담일지 안에는 날짜, 시간, 방법이라는 건 이제 유선통화를 했느냐, 방문으로 진행했느냐 이걸 묻는 거고요. 어르신 이름, 자, 상담을 누가 했냐 이거죠. 센터장이 있는지 사회복지사가 있는지 묻는 거고요. 상담 대상자, 수급자가 있는지 아니면 수급자가 치매가 너무 심하거나 1등급 와상이다 보니까 상담을 수급자가 못하니까 보호자가 한 건지, 그죠? 그 다음에 상담 내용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자, 예시, 이거는 제가 응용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신 것처럼 뭐 상담 내용, 그 다음에 상담 결과, 그 다음에 어떤 내용들을 좀 간단하게 넣어주셔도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기본 서식 안에 상담 대상자, 뭐 상담, 그 다음에 방법, 일자, 시간, 직원 변경 일자, 상담자가 누구냐 이거예요. 자, 이런 거를 내용을 넣으시니까 자세한 응용편에 올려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항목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러면 하루 그만하고 또 하루 바뀌고, 그죠? 3일 했다가 요양선생님 못 버티고 다른 요양선생님 들어가고, 뭐 10일 했다 또 바뀌고, 아니면 요양선생님 아 내가 내일은 저기 다른 분이 대체해서, 이럴 때마다 이걸 해야 되느냐가 관건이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14일 이내, 즉 13일까지, 그러니까 이 요양보호사님의 A라는 요양보호사님이 13일까지 근무를 하다가 그만뒀어요. 이때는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14일을 하고 그만뒀다. 그럼 상담일지 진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응용편에 말씀드렸어요. 따라서 그 기준은 13일 안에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13일 안에 그만둔 요양보호사님들은 이 상담일지를 안 해도 된다라는 그걸 꼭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샘플도 보여드렸고 기준 4번, 1, 2, 3, 4번을 다 안내해 드렸잖아요. 그러면 자, 핵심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4일 이내 이 항목은 1, 2, 3번은 현장평가 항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충분하게 대답을 준비하면 돼요. 근데 네 번째 서류, 우리 사무실에서는 이 네 번째 항목을 보는데 반드시 14일 안에 상담일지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기관에서 보통 인계인수를 아직도 하고 계시는 분 기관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인계인수 서식 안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필수 항목도 있죠. 일자, 시간, 방법, 수급자명 상담, 이게 있냐 이거예요. 이게 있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없으면 안 돼요. 인정이 안 돼요. 따라서 업무 인계인수는 이미 저희가 저번 평가 때부터 없어졌잖아요. 저저번이었나요? 꽤 오래 없어진 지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기관에서 괜히 그걸 고집부리지 마시고요. 이제는 상담일지로 바꿔 대체해서 진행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내용들은 반드시 우리가 2023년부터 진행하는 겁니다. 신설 항목이다 보니까. 그래서 2021, 2022는 없어도 되는 거고 2023년부터 진행이 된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반드시 면담 안기문은 간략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오늘도 제가 재가평가 마스터하기 종합정리 25강 직원변경 안내를 드렸습니다. 항상 이렇게 영상을 하면서 이거를 뭔가 좀 체계적으로 더 디테일하게 이 직원 변경에 대한 상담일지도 상세하게 여러 개 만들어 보고 여기 만들 때 뭘 조심해야 되고 뭐 이런 걸 좀 더 자세히 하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마 평가과장 에듀라고 해가지고 아마 온라인 교육 전문 그 사이트죠. 만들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주셔도 되었습니다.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변의 평가과장 많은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